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다리 rigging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 시간에 요거까지 했죠. 예, 근데 제가 하나를 빼먹었어요. 하나를 더 추가할 텐데요. 먼저 이쪽 여기 toe bend 쪽 bone을요, 탭키로 이렇게 1번 front view로 와서요, Shift D로 안 됐나요? 아, 복사가 안 됐네요. 다시요. Shift D 이렇게 복사해서요, 이쪽에 하나 놓고요. 다시 Shift D 복사해서 이쪽에 하나 놓을 거예요. 예, 이쪽 발 양쪽에요. 그리고 얘도 하나 복사를 해서, 요걸 복사할까요? 얘도 하나 복사를 Shift D 이렇게 해서요. 예, 한 요쯤 놓고요. 얘는 두께를 살짝 줄이고 높이도 이런 식으로 높일게요. 예, 선택하기 쉽게요. 그리고 요 toe tip bone 쪽에 다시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 이름은 이게 foot underscore side dot l, 그리고 이쪽 bone은요 foot underscore outside dot l, 얘는 foot underscore underscore inside dot l 이렇게 줄 거예요. 이름을. 이런 상태에서요. 예. 얘는 여기 hierarchy를 잘 보세요. 지금 hip하고 skinning 되는 요 hip부터 toe bone까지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지금 controller bone만 따로 아마추어에서 이렇게 hip skinning bone과 control bone이 따로 이런 식으로 계층 구조가 돼 있죠. 예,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할 건데요. Inside는 뭐 outside에 control P keep offset, 뭐 이건 좌우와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 foot outside와 inside는 지금 toe tip에 연결이 돼 있죠. 그러니까 얘는 Alt P로 clear parent를 이렇게 해주면은 따로 또 떨어져 나오는데요. 이 상태에서 얘를 요 컨트롤에 여기다가 control P keep offset 이런 식으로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이제 put outside는 예, foot control 밑에 있고요. 요 toe tip을 예, put inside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keep offset 이렇게 몰아버리면요. 예, 지금 보면은 put outside 밑으로 put inside가 있고요. 그 밑으로 toe tip이 있죠. 그리고 예, 힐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되면서 그러니까 요 bone들이 좌우로 움직일 때 예, 발바닥이 이렇게, 이걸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발바닥을 양 끝으로, 그러니까 사이드 쪽에 양 끝으로 이렇게 발바닥을 세우는 그런 동작이 가능하게 돼요. 예. 그리고 요거를 다시 탭키를 눌러서요. 이제 얘를 돌려볼게요. 얘를 Z축으로 이렇게 돌려보면은 예, 이런 식으로 들리죠? 발 전체가. 예. 그리고 다시 얘를 이런 식으로 들어보면 예, 얘도 따라 돌고요. 같이 전체가. 근데 지금 이 경우는 예, 이렇게 얘가 지금 parent가 돼 있기 때문에 요 put inside가 outside 쪽에 parent가 돼 있기 때문에 요 put inside는 이런 식으로 Z축으로 0도부터 90도까지, 그리고 put outside는 예, 마이너스 90, 0도부터 마이너스 90도까지만 이렇게 또 얘들의 움직임을 제한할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put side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예. 요 bone으로 이렇게 얘를 Z축으로 이렇게 rotate 시키면은 얘는 0도부터 90도까지, 얘는 0도부터 마이너스 90도까지만 움직이게 이렇게 제어를 할 겁니다. 예, 그러면 해볼게요. 얘를 선택하고요. 얘를 골라서 Control Shift C copy location 예, 이렇게 주고요. Local space, local space. 그리고 얘랑 얘랑 골라서 Control Shift C copy rotation 이렇게 주고요. 다시 local space, local space 예, 이렇게 놨죠. 그리고 얘는 이제 얘를 Z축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다 움직이죠. 근데 아직 움직임이 제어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 다시 얘만 선택하고요. Control Shift C limit rotation. 예, 여기서 이번에는 요 Z축이니까요. Z 0도부터 90도까지 하면 좀 뒤집힐 염려가 있으니까요. 한 75도 이렇게요. 그리고 얘도 Control Shift C limit rotation 이렇게 주게 되면은 요 limit Z축을 local space에서요. 마이너스 75도부터 0도까지. 예. 이쪽은 또 local space 이렇게 놓고요. 그러면은 얘를 Z축으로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예. 이쪽 bone은 마이너스 방향으로 안 돌고요. 얘 bone은 예, 플러스 방향으로 돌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parent가 되어 있더라도 움직임이 얘에 의해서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바로 요 toe tip을 이렇게 Y축으로 돌리면은 요대로 그대로, 예, 요게 지금 1번으로 놓고 볼게요. 예, 요 상태로 그대로 돌게 돼요. Rotate YY 이런 식으로 해요. 예, 요 축대로 그대로 이런 식으로 돌게 되니까요. 예, 이렇게, 예, 그대로 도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이런 식으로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발이 안 따라오죠? 요 다리가. 요거는 아직 stretch bone이 아니라 가지고 IK 다리가 쭉 늘어난 상태에서 더 돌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예. 나중에 stretch bone은 다른 강좌로, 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럼 이 상태까지는 일단 됐고요. 예. 다시 요 bone도 Alt R로 예, clear rotation 이렇게 놓고 놨으면은 이제 다리에 대한 세팅은 전부 끝났어요. 예. 예, 이렇게 됐고요. 다시 한번 확인을 할게요. 지금 이렇게 두 개가 나눠져 있죠? 예. 얘들은 요 힙부터, 예, 힙부터 leg up, leg low, 그 다음에 foot, toe, 여기까지는 이제 전부 다 skinning이 되는 bone이에요. 예. 요거는 이제 요 object에 skinning을 할 bone이고요. 얘네들은 이제 요 skinning 될 bone들을 이제 실제적으로 컨트롤하는 bone들이에요. 전부 다. 그러니까 이쪽 이렇게 보시면은 foot control 밑에, 예, 롤, 그러니까 볼, foot roll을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knee에 pole vector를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Foot side로 할 수 있는 게 있고, 예, 그 밑으로 이제 보조되는 bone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근데 이 보조되는 bone들은 예를 들면 얘네들은 이제 그 skinning을 할 때 요 bone들은 skinning이 안 돼야 되잖아요. 예, 요 bone들이 이제 skinning에서 제외시킬 거예요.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bone tab에서요. 보면은 deform이라고 있죠. 예, 얘네들을 이제 하나씩 골라서 deform. 예, 얘도 deform 체크를, 요 deform 옵션을 체크 해제 시켜주면 돼요. 예, 요런 식으로요. 체크 해제, 체크 해제. 예, 전부 이런 식으로 다 체크를 해제해 놓으면은 체크 해제, 체크 해제, 얘도 예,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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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전부 안 돼 있죠? 예, 그럼 요 bone들은 이제 skinning 할 때, 예, 이제 제외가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object를 선택을 하시고요. 예, 요 bone들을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P 해서 뭐 automatic weight, 그러니까 parent with automatic weight 이렇게 하면은, 예, 여기 그 보면은 요번에 이런 식으로 아마처가 생기게 돼요. 예. 근데 지금 제가 요거는 아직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지우고요. 예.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되는데요. 예, 요거는 나중에, 예, 이쪽 세팅이 완전히 지금 완벽하게, 그러니까 그 IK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끝났는데요. bone의 세팅 이제 요런 컨트롤, 실제적으로 컨트롤에 들어갈 bone들을 이제는 아이콘화 시켜서 다른 object로 대치시킬 거예요. 예, 그거를 이제 할 거고요.